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천팔십사 회에는 일 등이 열다섯 명이었습니다. 자동이 열한 명, 수동이 네 명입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천팔십오 회에는 구독자님들 열 권과 함께 행운이 깃들여 상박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일 편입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일 편은 당첨번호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패턴 구간들을 보기 쉽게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은 지금까지 출현한 당첨번호들의 패턴을 가지고 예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천팔십오 회의 당첨번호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패턴 정리 일 편에는 미출기간, 십오 분할, 구궁 패턴 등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번호 선택은 시청하시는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천팔십사 회에 이월수 없습니다. 삼 주 연속 이월수 없고요. 그리고 이웃수는 두 수입니다. 칠 번의 이웃수 팔 번, 십사 번의 이웃수 십삼 번. 삼 주 연속 이월수가 없었거든요. 이월수가 없는 회차가 삼 주 연속 없는 회차가 있긴 있었습니다. 여기 구백칠십사 회 보시면 삼 주 연속 이월수 없다가 그 다음 회차 이월수 두 수 있습니다. 이웃수 두 수, 여기는 영입니다. 이번 천팔십사 회랑 패턴이 비슷하지요? 그 다음 회차에 또 있습니다. 쭉 내려보면은 여기 천사십오 회에도 이월수 없는 회차 삼 회 연속. 그리고 여기는 이웃수가 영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월수 한 수, 이웃수 세 수. 아, 천팔십오 회 이월수 이웃수 편은 구백칠십사 회랑 패턴이 비슷하니까 천팔십사 회랑 그래서 구백칠십사 회에 참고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기 그리고 동끝은 이렇게 이 동끝 하나, 십삼 번, 삼십삼 번, 삼 동끝 하나서 동끝은 두 쌍이고요. 십이, 십삼 번 연번입니다. 연번이 사 주 연속 연번이 나왔거든요. 근데 사 주 연속 연번이 나온 적이 근래에 천오십일 회차 이후로 사 주 연속 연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연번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번 주 요거 참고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미출기간 패턴입니다. 제가 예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요 선 위로는 십일 주 이상 장기 미출수, 여기 선은 분홍색 선 위로는 육 주 이상 미출수, 아래는 오 주 이하 미출수들입니다.
천팔십사 회 때 여기 번호 많지 않고 올라올 번호 세수이기 때문에 아, 영에서 한 수 예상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여기 번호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이제 번호 있고 또 여기가 올라올 번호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 두 수 정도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 완전히 빗나가서 여기 세 수, 그리고 여기는 한 수 이렇게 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번호, 번호 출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한 수 이렇게 당번 출했습니다. 천팔십오 회를 예상을 해본다면은 이 번호 없습니다. 많이 없어요. 왜냐? 일로 다 내려갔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영에서 한 수 예상을 해보고요. 여기도 지금 올라올 번호가 두 수 있습니다. 두 수 있는데 여기 부분이 지금 번호가 아직 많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한 수에서 두 수 예상을 해보고요. 나머지 다 오 주 이하 미출수들 번호 엄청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 오 주 이하 미출수들 요번에 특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가로 세로 패턴입니다. 천팔십사 회 때 이, 삼, 오, 칠 세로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당번 출했습니다. 천팔십오 회를 예상을 해본다면 노란색 칠해진 번호는 오 주 이상 미출수들이고요. 초록색 번호는 천팔십사 회 당번, 요거는 보너스 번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 주 이하 미출수들 이렇게 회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오 번 세로 유월수 많이 있죠? 일단 오 번 세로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요. 여기 오 주 이하 미출수들이 많은 삼 번 세로, 그리고 이월수 많은 이 번 가로, 오 번 가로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울수 패턴입니다. 거울수는 이십삼 번을 거울에 써서 보시면 거꾸로 된 삼십이처럼 보이거든요. 이런 번호들을 거울수라고 하고요. 일 급부터 사 급까지 열두 수입니다. 여기 색이 칠해진 번호는 예, 거울수들인데요. 당번으로 나왔던 예, 회차고요. 여기 띠가 둘러진 회차는 거울수가 당번으로 나오지 않은 회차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색이 칠해져 있는 번호가 훨씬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천팔십오 회 당첨 예상번호 가져가실 때 거울수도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천팔십사 회에는 당번으로 거울수가 세수였습니다. 이렇게 세수였었거든요. 근데, 어, 천팔십오 회에는 요 이웃수들이 거울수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십이 번에 이웃수가 십일 번하고 십삼 번인데요. 십삼 번이 거울수고요. 십삼 번의 이웃수가 십이 번하고 십사 번인데 둘 다 거울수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번의 이웃수가 삼십이 번하고 삼십사 번인데 둘 다 거울수고요.
사십이 번의 이웃수가 사십일 번하고 사십삼 번인데 둘 다 거울수입니다. 이 번호가 아니더라도 거울수 끌리는 번호 있으시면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십오 분할 패턴입니다. 십오 분할 패턴은 로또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열다섯 파트로 나눈 것이고요. 한 파트당 번호가 세 개씩 들어갑니다. 사 파트인 경우에는 십 번에서 십이 번 이렇게 번호가 들어가고요. 천팔십사 회에는 일, 이, 삼, 사 파트, 칠, 팔, 구 파트, 십, 십삼 파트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당번 이렇게 분산해서 출했습니다. 천팔십오 회에 눈여겨보실 파트는 이웃수, 이월수가 있는 이, 삼, 사 파트, 그리고 팔, 구, 십 파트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여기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웃수랑 오지와 미출수들이 있는 십이, 십삼 파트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끝수 패턴입니다. 천팔십사 회 때 이, 사, 오, 육, 영 끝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당번 출했습니다. 천팔십오 회를 예상을 해본다면은 일단 아, 십이 번부터 봐야 되겠죠. 십이 번 올라갑니다. 십이 번 예, 여기부터 볼까요? 이 다음 회차에 예, 동끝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속 십이 번이 없었죠. 여기는 멸됐습니다. 여기는 본인이 이월됐습니다. 여기도 멸됐네요. 여기 데리고 나왔고요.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멸되는 경우보다는 어, 데리고 나오는 경우가 더 많이 있었고요. 삼십삼 번 볼까요? 십삼 번하고 삼십삼 번 있네요. 삼십삼 번 멸됐고요. 멸됐습니다. 여기 멸됐네요. 근래에 보면은 예, 십삼 번 데리고 나왔고요. 삼십삼 번도 삼 끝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근래에 보면은 십삼 번이나 삼십삼 번은 예, 자기 끝수, 가족 끝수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끝 볼까요? 오 번. 오 번. 요렇게 자기 가족 끝수 데리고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이월 됐습니다. 삼 주 연속 이월 됐네요. 그리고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기도 데리고 나왔고요. 여기도 데리고 나왔네요. 계속 데리고 나오다가 아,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오 끝 데리고 나오고 있고요. 육 끝은 이 주 연속 멸했거든요. 근데 육 끝 같은 경우는 여기는 삼 주 연속 멸하긴 했습니다만 근래에 보면은 한 주 멸하면 이렇게 당번 출하고 한 주 멸하면 당번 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끝 체크해 보고요. 그리고 이십구 번 볼까요? 이제 이십구 번 여기부터 볼까요? 데리고 나왔습니다. 계속 이월 됐습니다. 아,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데리고 나왔고요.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기 가족 코스 여기는 멸했네요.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보편적으로 이십구는 자기 가족 끝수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천팔십오 회에 눈여겨보실 끝수는 이 끝, 삼 끝, 오 끝, 구 끝, 육 끝까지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궁 패턴입니다. 구궁 패턴에는 궁이 아홉 개 궁이 있고요. 일 궁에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다시 십 번 이렇게 번호가 들어갑니다. 이것이 구궁 패턴의 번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궁 패턴에서는 한 궁이 사 주 멸하면 당번 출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대체적으로는 이 주 멸하면 당번 출하고 삼 주 멸하면 당번 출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는 이, 삼 주 멸하고 나면은 당번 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 주 멸했네요. 보편적으로 두 칸이 세 개 칠해진 경우가 많이 있죠. 이, 삼 주 멸하고 나면 당번이 출하고 있습니다. 천팔십사 회에는 일, 삼, 사, 육, 구, 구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당번 출했습니다. 천팔십오 회를 예상을 해본다면은 이십구 번부터 볼까요? 이십구 번 올라갑니다. 쭉 올라갈게요. 자, 삼 주 연속 예, 이월 됐습니다. 아까 보셨죠? 끝수에서 여기는 멸됐습니다. 여기 데리고 나왔고요. 데리고 나왔고요. 여기 멸됐습니다. 여기도 멸됐네요. 쭉 보시면은 여기는 이십구 번이 없으니까 위에 거로 어, 패턴을 보신다면은 멸되기보다는 다음 회차에 자기 공번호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십오 번, 십이 번 볼까요? 십이 번, 십이 번. 예, 다음 회차에 이렇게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기 공번호 데리고 나오고 있죠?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대체적으로 십이 번은 자기 궁 가족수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십이 번 삼궁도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십삼 번 볼까요? 십삼 번. 십삼 번 다음에 멸하고요. 내려와서 여기 멸했습니다. 아, 여긴 데리고 나왔네요. 삼십일 번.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궁 볼까요? 오궁 번호에서 오궁 오 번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월 됐습니다. 일단은 이월 됐고요. 여기도 자기 가족 궁 번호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월 됐네요. 그런데 이제 여기부터가 삼십이 번 다음에 멸됐고요. 삼십이 번 다음에 멸된 후에는 오 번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장기 미출수였잖아요. 오 번이. 그래서 일단은 없어요. 그런데 전에 예, 패턴을 본다면은 오 번은 본인이 이월되거나 자기 궁번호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이제 삼십삼 번이죠. 삼십삼 번 육궁인가 봅니다. 삼십삼 번 다음에 육궁 볼까요? 데리고 나왔고요. 멸됐습니다. 데리고 나왔네요. 여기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기도 데리고 나왔네요. 예, 육궁 번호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멸됐습니다. 그래도 멸되는 경우보다는 자기 궁 식구들 데리고 나오는 경우가 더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궁이 자, 이 주 연속 멸됐거든요. 아, 여기 일 궁 빼먹었네. 제일 중요한데 일 궁 지금 삼 주 멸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요. 구궁도 저는 이렇게 많이 멸되긴 했습니다만 근래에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한 주 멸하면 출하고 멸하면 출하고 이런 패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주 연속 멸했거든요. 이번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래서 또 구궁에서 또 이렇게 쭉 퍼지듯이 또 퍼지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만 빠졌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모든 궁의 번호가 출했습니다. 삼 주, 삼 주 연속 출했었죠. 여기까지였으면 아마 사 주 연속 궁마다 한 번호가 하나씩 들어갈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눈여겨보실 궁은 이궁, 삼궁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일 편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늘 저녁 잠실역 용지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후원해주신 용지를 가지고 라이브 방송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천팔십오 회 꼭 상박되세요. 감사합니다.